야, 도치야, 여기 운동장에서 뭐 하는 거냐?
운동회를 오늘 한다 그럽니다.
와, 나 운동 진짜 잘하는데.
오, 잘해요. 무슨 운동 잘하는데요?
나 진자 운동.
아,
와.
어쩔지구.
우리 누가 더 운동을 잘하나 대결하자.
좋습니다.
자, 준비하고. 어, 어이, 깜짝이야.
아, 이게 시작을 알리는 그 총소리만 나는 겁니다.
진짜야? 총알 나가는 거 아니야?
에, 아니에요.
누구 죽이려고!
어쩔지구.
이번에 반칙하면 진짜 너 끝나. 준비. 땅! 야! 이, 그, 뭐야? 왜 발이 안 움직여?
이럴 줄 알고 순간 좀 잡지 말라갔죠.
아이, 도치한테 당했네. 근데 너만 반칙한 게 아닐걸? 우리 누가 더 운동을 잘하나 대결하자. 이번에 반칙하면 진짜 너 끝나. 어디 한번 멀리 가봐라. 아주 멀리 가라. 멀리. 산 꼭대기로 멀리.
Tomorrow.
<laughs> 아이고 뭐 길이 이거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 거야? <laughs> 다 왔다, 다 왔어.
야, 너 어디까지 갔다 온 거야?
계룡산.
야, 이번에 진짜 정정당당하게 달리기 하는 거야.
또요?
어쩔지구.
아싸! 아, 거의 다 왔다. 내가 일 등이다. 내가 일 등이다.
달리기 도치가 일 등. 야! 박 터뜨리기.
박 터뜨리기.
와! 이 박을.
너 지금 뭘 터뜨리는 거냐? 여기다 던지라고, 여기다가.
아, 여기 여기 여기요.
어. 아이. 야, 좀 터질 수 있는 법, 좋은 방법 없냐?
좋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. 잠깐만요.
야, 안 터지는데? 나 좋은 방법이 있어.
에?
잠깐 기다려.
오,
어쩔지구.
치야!
오,
내가 다이너마이트를 갖고 왔어.
오, 이거 되게 위험한 거잖아요. 어?
저 박도 안 깨지고 못 베길 거야. 절대 누르면 안 돼.
신발끈이 풀렸네. 에휴, 칠칠맞게. 에휴, 칠맞게.
왕자님!
아무 얘기 안 했어요.
야, 너 때문에 나 죽을 뻔했잖아. 어디서 저런 걸 갖고 와가지고 안 깨지는 걸.
우주 밖에서 갖고 왔어요.
오, 오, 야, 박이 움직여.
움직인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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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움직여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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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오, 오. 으아! 우주 공룡이다!
지구별 보고서. 가을 운동회는 모두가 신난다.